운반자가 처치됐어.
야, B, 야, C, C 개 많아, C 개 많아. 미안해, 나 때문에. 아. 왼쪽 조심해야 돼. 나이스. 오, 오퍼 빼, 오퍼 빼. 뒤로 빼, 그냥. 에, 레이즈, 레이즈 백업해, 레이즈 백업해. 레이, 레이즈 하나 백업 해가지고. 야, 하나가 뒤에 봐줘.
파티를 열어볼까?
삼십 초 남았습니다.
에, 들어가, 이제 들어가도 돼. 저기 들어가. 싹 다 방 들어가.
스파이크 저리 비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개 잘하는데, 얘? 뭐야, 이 형, 이 형 뭐야?
스파이크 설치.
제트 형 왼쪽에 팬텀 있거든? 팬텀 먹어.
여기야.
근데 미안해. 어, 아니네. Wow.
나이스 제트요.
Perfect. 야, 근데.
바로 앞에 바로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 시클, 시클.
아, 필?
스파이크 설치. 파티를 열어볼까? 폭탄 받아라. 폭탄 간다. 나 아직 멀쩡해.
뭐야.
엄마.
돈 필요한 사람 있어?
뭐가 이뻐요?
적 발견. 저리 비켜! 저리 꺼져. 궁극기 준비 완료. 똑똑해봐라.
에이, 와보실래요?
다수의 적 포착. 폭탄 로봇 출동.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정확하게.
와, 레전드.
뒤에 연막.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 발견. 하! 잡았다. 명중이야.
싹 다 개피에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헤드샷. 저리 비켜. 저기 보인다. 파티를 열어볼까? 폭탄 간다. 받아라.
스파이크 설치.
폭탄 로봇 출동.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조심하라고. 아, 괜찮아, 괜찮아.
잡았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폭탄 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laughs> 지지.
해처치.
수비팀 승리.
파티를 열어볼까? 그래, 이거지. 다들 수고 많았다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폭탄 받아. 스파이크 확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명중이야.
삼십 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클럽. 아이아인을 건들면 못 쏴. 다시 폭탄 간다. 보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정확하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파티를 열어볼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야. 여기야. 여기 스파이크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오멘 제거 완료. 궁극기 준비 완료. 명중이야. 긴장 풀라니까.
도망칠 곳은 없다.
파티를 열어볼까? 폭탄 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 넷이다. 가서 잡아. 다음 궁극기 준비 완료. 파티를 열어. 보냈다. 저리 꺼져. 궁극기 준비 완료. 긴장 풀라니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파티를 열어볼까? 받아라.
수비팀 승리.